여자분들이 일 끝나면은 연락처 달라고 막 따라다녀요. 그 정도예요. 네, 웃는. 아, 차에 전화번호 있어가지고 골치 아파? 아, 할머니들만 전화 온다고? 그래. 자, 앞에 보고 한번 살인적인 미소를 집니다. 자, 네, 진짜. 아, 이쪽은 못 보였어요? 자, 이쪽으로. 자, 좌측으로. 하나, 둘, 셋. 진짜 이렇게 진짜 생기기도 힘들어요. 네. 지금 얘 때문에 저희 둘이 지금 치이치고 있어요. 네. 원래는 얘가 없었으면 우리들이 이제 여자들이 많이 좋아하는데 얘 때문에 힘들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여기 공연을 끝나면은 너 어디서 했다고? 아, 부산. 부산 성형외과를 가가지고 이렇게 고치려고 합니다. 저희들. 자. <laughs> 네? 네, 고친 얼굴이 이 얼굴입니다. 자.
성공했어요.
야, 사람들이 너무 안 본다. 자, 배 띄워라. 한번 가봅시다. 음악을 한번 들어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자, 배 띄워라. 준비됐습니다. 마이크 때 어딨어? 우리 짱구를 갖다 줘야지. 너는 가만히 있어. 너는 가만히 있어. 너는 움직이지 마. 그래도 우리 식구 중에 마스코트인데 대우를 해줘야지. 자, 음악 준비됐으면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자, 음악 좀. <laughs> 너 내가 앞에 있을 때 웃지 마. 내 공연에 지금 집중이 안 돼. 자, 음악 준비돼. <laughs> 왜 네가 생각해도 웃겨? 자, 음악 준비됐습니다. 배 띄워라! 가봅시다.
아유, 목소리가 완전 같네.
한 번 더, 한 번 더 웃고. 예, 예, 감사해요. 그래서 한 번 더 할까요? 네. 셋이서? 네. 그래, 셋이서 한 번 더 합시다. 이번에는 어려운 거 도전합니다. 최초로 맞춰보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우리 짱구가 땡가리를 들고 중간에 그 땡가리 들고 이렇게 막 도는 거 있죠. 그걸 합니다. 진짜 여기서 이렇게. 오케이? 자신 있지? 오케이. 어? 왜 이렇게 내가 지금 이거 치워줄게. 응. 우리가 이제 음악을 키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앉아있다가 앉아있다가 지금 말고.
연습한다고, 연습.
아, 어떻게 하는 건지 막 땡가리 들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렇지? 아니, 지금 이제 웃기려고 하는 거고 잘합니다. 진짜로. 그 저기 그 무당들 이제 쉽게 말하면 무당들 가면은 법사라고 있죠. 악사. 우리 저기 짱구가 악사입니다. <laughs> 아니 진짜인데 솔직하게 아니 솔직하게 얘기를 하는 건데 왜 웃으세요? 진짜예요. 겨울에는 악사로 알바를 뜁니다. 진짜. 야, 내가 니거 저기 알바하는 거 장비 가져와봐. 예, 아니 진짜로. 차, 가져. 아니 손님분들이 안 믿으시니까 제가 직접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 악사입니다. 진짜. 법사라고 그러죠. 진짜로. 저 새끼 진짜 가져온다. 근데 중요한 거는 징, 뭐 북, 그걸 사놓고 한 번도 안 쳐봤습니다. <laughs> 자, 진짜로 사놓고 지금 안 쳤는데 저 새끼 뭔 간땡이로 지금 가져오려고. 저 진짜 가져온다.
진짜.
뭔가 보여주려고 진짜로 법사입니다. 네. 자, 한번 해봐. 법사. 겨울에는 진짜로 저희들이 일이 없다 보니까 그 무당하고 같이 교류를 해가지고, 예, 이게 지금 하여튼 해요. 자, 간단하게 길게 말고. 자, 시.
잠깐, 잠깐, 스톱, 스톱. 이렇게 하니까 지금 어떤 장면인지는 모르죠. 자, 어떤 장면이냐면은, 자, 무당이 나옵니다. 자, 무당 앞으로. 네. 이게 어느 때에 이거를 치냐면은 이렇게 칩니다. 네. 자. 됐어요. 됐어요. 이제 이런 식으로 알바를 띱니다. 차에다 같이 다 갖다 놔. 자. 아, 거기다 놔둬놓고. 아, 뒤에, 어우, 이게 뒤에서 놔두면은 뒤에서 알아서 치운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음악 준비됐죠? 한 번 더 가봅시다. 중간에 돌면 돼. 만약에 이게 돌다가 안 되면 대가리만 돌리면 돼. 자, 그렇지. 자, 왜 이거 지금 방금 쳤는데 지금 그님이 온 거예요? 어? 아, 치면 안 되는데 쳐가지고 그님이 지금 오셨다고 하네. 네. 아직 돌아오면 안 돼. 자, 한번. 지가 해놓고 지가 웃어. 자, 한번 가봅시다. 이거는 실제 상황입니다. 웃지 마, 웃지 마. 심각하게, 심각하게. 자, 우리 집구석 왜 지랄해 진짜로. 네. 자, 염불을 또 외웁니다. 우리.
정고치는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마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마.
자, 아유, 참. 됐어요, 이제. 자, 됐습니다. 자, 우리 셋이서. 알았어. 자, 예? 그렇죠. 밤에는 저 목탁 두들기는, 왜냐면 이제 쇼니까, 공연이니까 이제 가능하고. 네. 밤에 선글라스 끼는 거 아니야. 네, 맞아요. 밤에 이게 목탁 두들기는 거 아닌데 해 떨어지는데 선글라스 끼는 거 아니야. 자, 아, 선글라스 아니야. 니네들 다 아니야. <laughs> 자, 한번 다시 한번 가봅시다. 아니 근데 우리 사모님이, 예, 우리 사모님이 말씀하는 게 맞습니다. 왜냐면은 밤에는 이제 목탁을 두들기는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저희들은 이제 한 공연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가능해요. 괜찮아요. 네, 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네, 네. 자, 이거 선글라스 끼세요, 빨리. 못 볼 거 같네. 자, 너는 앞에서 웃지 마, 새끼야. 너는 무게를 잡고 있어야 돼. 자, 자, 음악. 아, 그래요. 자, 중요한 거는 지금 아방에 지금 사람이 엄청 들어왔다고 합니다. 자, 아, 지금 여기 계신 우리 저기 팀장님이 알 수 있는데 야방이 아니라 아방. 네, 야방이 아니라. 자, 음악 준비됐으면 가봅시다. 우리 저기 짱구 뚜껑. 그거 쓰면 또 웃어야 돼? 어떻게 해? 아니 근데 벗는 게 더 이쁘다. 근데 쓰는 거랑 벗는 거랑 똑같네. 자, 음악 준비됐으면 가봅시다. 가자! 출발!
아니 인사는 해야지. 제가요, 저희들이 이제 가지고 있는 끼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뭐 노래면 노래, 북장구면 북장구, 또 저기 원맨쇼. 아마 첫날이나 둘째 날 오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저희들이 원맨쇼까지 합니다. 우리 한이 진짜로 그 일본 사람들이 타고 다니는 오토바이 소리 기가 막히게 납니다. 그 스즈키, 일단은 스즈키 아시죠? 우리 남자분들은 아실 거예요. 스즈키 오토바이 소리가 이렇게 납니다. 스즈키 잘 안 보여주는 거예요. 스즈키만. 자, 스즈키 원맨쇼 갑니다.
아니, 시동부터 걸어야 돼요. 시동은 이제 어떻게 거냐면은 이제 일본 오토바이기 때문에 소리가 좀 틀립니다. 원래는 이제 할리 데이비슨 같은 경우하고 이제 쪽발이 오토바이하고 좀 틀려. 예. 에코 살짝 먼저 봐요. 딱 시동 걸 때부터 틀리네. 칙칙 저도 저도 딱 하는 거예요. 시동. 스즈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진짜 진짜 잘해요. 네. 그리고 이제 미국 사람들이 타고 다니는 오토바이 750cc 오토바이가 시동을 걸 때 이런 소리가 납니다. 1300cc 오토바이 소리가 신호가 바뀌면 이런 소리가 납니다. 지금 이제 계속 원맨쇼를 보여드리는데 저희들이 한다고 하면 뭐 헬리콥터 소리, 백구동 소리 다 KTX, 서울에서 부산까지 2시간 반 만에 내려가는 기차 KTX 소리가 이렇게 납니다. 이런 거 다 합니다. 아우 씨발 어지러워. 자, 근데 저희들이 어떤 분들은 그래요. 야, 짱구가 참 매력적이 생겼는데 짱구 노래 한번 듣고 싶다고. 혹시 짱구 노래 한번 시킬까요? 짱구야, 노래 하나 준비해. 아니 지금 나오지 말고. 예.
노래 하나 준비해 주시고, 저희들이요 왜 지금 현재 이 시간까지 이렇게 하냐면은 저희들이 솔직히 여 팔아갖고는 솔직히 먹고 살기 힘들어요. 여기 아래 여기 계시는 분들도 아시다시피 저희들이 저 물건을 팝니다. 물건을 파는.